안녕하십니까. 저는 폴수학학교 알리사반 고평정입니다. 저는 이번 삼 분 발언 대회를 기회로 학, 폴수학학교에서 맡고 있는 이성교제를, 이성교제에 대하여 발언하려고 합니다. 왜 학교에서는 이성교제를 막고 있는 것일까요? 아이들은 한참 연애를 해보고 싶을 시기입니다. 열세 살부터 열여섯 살까지 설문조사를 한 결과 칠십육 퍼센트가 중학교 입학 전 이성교제를 한 경험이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중고등학교에서도 이성교제를 크게 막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학교는 이성교제를 규제하고 있는 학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이성에 눈을 뜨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런 이성교제를 강제로 막아서야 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음. 인간은 사랑할 권리가 있습니다. 또한 연애를 하면 학업에 방해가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것을 핑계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공부는 자신의 의지에 <laughs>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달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지가 없다면 공부, 공부를 하지 않을 것이고 의지가 있다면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학업을 충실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가 있는데도 연애 때문에 학업이 방해가 된다 하면 그것은 핑계에 불과하다고 생각됩니다. 인간은 일정한 연령에 도달하게 되면 이성에 대한 새로운 흥미와 관심을 가지게 되-, 되고 이에 따라 자신의 관심을 표현할 대상자를 찾기 위해 이성교제를 찾게 됩니다. 반대론자들은 초등학생의 이성교제는 너무 이르다고 말씀하시는데, 어, 초등학생의 이성교제는 이성에 대한 적응의 기능을 합니다. 이성에 대한 적응의 기능이란 이성에 대해 적응하는 방법을 배우고 현실적인 이성관을 가지고 이성교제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초등학교의 이성교제를 필요, 초등학교의 이성교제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이성교제는, 여기서의 이성교제의 총 기능은 네 가지입니다. 인격 성장의 기능, 오락의 기능, 이성에 대한 적응의 기능, 사회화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인격 성장의 기능은 자신의 행동이나 성격 수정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오락의 기능은 자신의 행동이나, 아, 아니, 오락의 기능은 함께 있는 시간을 즐기면서 생활의 흥미와 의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이성에 대한 적응의 기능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성에 대해 적응하는 방법을 배우고 현실적인 이성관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네 번째, 사회화 기능이란 사회인으로서 기대, 기대되는 성인 남녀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한 준비 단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폴수학교에서 이성교제를 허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